클템 해설이 페이커 선수를 과거 비뎅겅파로 칭했던 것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뎅겅파와 비뎅겅파가 도대체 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십 년도 엘씨케이는 그야말로 미드 라이너의 황금기였습니다. 흔히 패쇼비초라 불리우는 사 대 미드 라이너를 바탕으로 쿠로, 유칼플라이, 내연 등 좋은 선수들이 대거 활약했죠. 클템 해설은 이중 쇼메이커 쵸비 비디디가 독보적인 라인전을 바탕으로 상대 미드 라이너 목을 댕겅 자른다는 의미로 뎅겅파라고 분류했습니다. 그렇지 않은 나머지는 비뎅겅파라고 분류했죠. 클템 해설은 페이커의 플레이는 특이하면서도 독보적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라인전에서 상대를 압도하지는 않았지만 뎅겅파 세 명에게는 전혀 밀리지 않았으며 한타 때마다 playmaking과 슈퍼플레이로 게임을 승리하며 최상위권 미드 라이너의 면모를 보여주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클템 해설은 페이커를 비뎅겅파의 수장이라 부르며 라인전에서 날고기는 선수들도 중요 무대 가면 결국 페이커가 이기는 게 재밌는 부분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클템 해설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과 별개로 단어 선택이 아쉬운 건 사실이었죠. 누가 봐도 뎅겅파는 좋은 의미, 비뎅겅파는 안 좋은 의미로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단어는 결국에는 프레임이 되었고 페이커는 인터뷰에서 라인전이 강한 챔피언을 하지 않아서 그랬던 것 같다라며 프레임을 부정하는 인터뷰를 했었죠. 클템 해설은 이런 부분에 대해 전부 인정하고 용어를 다른 용어로 대체해서 썼었다면 좋았을 텐데라며 후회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롤스토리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늘 새로운 소식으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